오프닝 해야 돼 이제?
네, 뭐 있어요,
네.
야.
형님들?
네.
좋아.
과연 나랑 비콘이랑 태경이는 각자 맞는 스킨을 쓰고 왔을까?
응.
어, 응.
태경이는 태경이야.
그러고?
뭐 둘은 뭐 알아서.
와! 와, 진짜! 와, 말명심!
뭐 나머지야?
와!
뭐야?
둘을 알아서래!
나머지
형, 일로 와봐. 사실 이 맵에도 비밀이 있어.
왜? 무슨 비밀?
뭐야, 또 비밀 있어? 이거 뭐 매운데?
일로 와, 모두 일로 와.
뭔데?
뭐야 이거?
여기 뭐야? 뭐 한 거야, 이거?
여기 이걸 봐라.
빅민 바보 태경 11월 8일 태경쌤?
뭐야? 한 달 전인데?
사실 그 우리가 물 막 해서 그 날아간 그 맵에도 썼다.
뭐야?
도대체 몇 수 앞을 내다본 거야?
여기서 뭘 했네 그리고 또 레그.
<laughs> 몇 수 앞을 내다본 거야? 비콘님 선창해주세요.
네? 오케이. B
아, 왜? <laughs> 빅!
B
돼.
아, 뿌!
크로스!
아!
밀지마! 밀지마! 이것들아. 이거 어디 자꾸 악기 들고 있어.
그 게임 만드는데도 밀리네.
<laughs>
게임 무조건 밀려 이거. 주위에 있는 거.
이렇게 계속 계속.
아, 방구 소리 나 저거.
살려주세요.
왜 그러세요?
자, 아무튼 오늘은 비빅태쁘 4명이서 모였고요. 원래 저번에 찬이가 꼴찌했는데 애가 지금 약간 그 스케줄의 문제로 오늘 불참했기 때문에 다음 주에 같이 벌칙 스킨을 가지고 참가하게 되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 해볼 컨텐츠는 숨은 상대를 찾아라!
와!
자, 숨은 상대를 찾아라는 각자 한 번씩 술래가 되어서 숨어있는 친구들을 찾는 거고요.
네.
기회는 3번이고 가장 못 찾은 꼴찌는 다음 주에 벌칙 스킨을 입고 오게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.
네.
그걸로 대답하지 마세요. 흥으로.
<laughs>
뭔가 해서 써봤는데 뭐냐 이거.
오늘은 악기 연주하는 그 몬스터 모드를 가지고 왔는데, 그래서 이 악기들을 연주하면 날라가 다. 크레센도.
주변에 막 때리네.
아니 뭐야 저 소리 제일 듣기 싫어. <laughs> 아 뭐야 저 소리. 아 좋아 이거 듣기 싫어.
어.
아 너무 듣기 싫어.
또로롱 또로롱.
비밀 형이 먼저.
내가 먼저 해? 떠들어?
그래.
오케이. 핫!
첫 번째로 한번 해봐야지.
가세요, 가세요.
어!
처음 하는 게 좋아. 처음은 오 뭐야
어!
뭐야?
얘.
트럼펫 부는
뭐야?
뭐야?
저거다.
어?
맞다!
아!
잘가.
왜 이렇게 세? 자, 30마리 풀게요.
어.
왜 이렇게 세냐 이거?
네. 이 게임 모드 해야겠네?
넹넹.
얘 때리니까.
아 이거 딱 봐도 이거 애들 이거 creeper로 변신한 다음에 트럼펫 불 텐데.
아 뭐야 칼 드니까 칼 분다.
칼을 분다고?
야, 트로피 똑같은 거 불러.
<laughs> 뭐야 칼 불고 있어.
야, 이거 봐! 야, 이거 봐!
<laughs>
안녕, 형, 아이?
<laughs> 얘 칼 불고 있어.
즈으, 디아블로.
뭐야?
와, 비린드.
뿡.
다 숨었어?
자, 네.
오케이, 그럼 바로 찾으러 갑니다. 오늘은 TNT 대신에 악기 스킬 한번 쓰는 걸로 하자.
에? 뭐요? 네.
오케이. 근데 방금 여기서 누가 밀렸는데? 누가 밀었... 잠깐만. 여기서 누가 밀었...
뿡.
누구야!
뿡. <laughs> 재밌어.
야, 너 일로와, 너 일로와, 너 누구야?
어?
너 누구야? 너 비콘이지?
<laughs> 아이, 들켰네. 아이, 너 악기 아니, 누가 부르게 한 거야, 나를.
그렇게,
뿡.
어?
뿡. 이렇게 부는데 몰라?
중앙이 이쪽인데?
뭐야?
여기 중에 한 명인데?
원래 처음은 이렇게 좀 쉽게 이렇게 농락을 해줘야 돼.
이 중에 한 명이야.
뿡.
이쪽에 있구만. 이 중에 한 명이구만.
<laughs> 뿡.
<laughs> 아니야? 이쪽 있어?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
뿡.
나 어디서 발사되는지 보면 돼.
연속 뿡.
잠깐만. 여긴데?
연속 뿡. <laughs> 뭐야, 저요?
여긴데?
잘 못 찾고 있군.
여기 이 둘 중에 한 명인가?
뭐야? 뿡.
어? 여긴데? 잠깐만, 이 안에 있어 설마?
뿡. 이걸 이래도 몰라?
어?
아, 누가 불어?
설마!
<laughs> 뿡. 아, 누가 불어?
너지? 너 안 움직인다. 아, 얘는 움직이네?
어.
너다! 너 중앙중앙에 정중앙에서 너지. 역시 너 누구야! 어딜! 어딜? 이렇게 대놓고. 잠깐만, 이 짝인데?
뿡.
이쪽인데?
뿡.
이쪽인데? 이 사이에 있는데?
뿡. 농락이 너무 재밌다, 이거.
너지? 아니었어, 뭐야!
형, 뭐해?
끝. 너 어딘데? 이거 어딨어?
끝났어.
방금 빠진 곳에 한 구멍을 봐봐.
잠깐만, 설마? 야, 이게 뭐야!
<laughs>
뭐야, 이거 언제 팠어, 이거?
와, 이게 뭐야!
언제
이걸 어떻게 찾아?
뿡. 그래서 힌트를 많이 줬어, 이 뿡을.
팠어?
아, 왠지 이 건물 근처로 계속 날아가더라.
<laughs> 그래서 힌트를 많이 줬었다.
사기였네.
오.
아, 안 들킬만 했네.
아이.
뿡.
오케이, 낙점. 2점 나쁘지 않았다. 오케이, 나 있다.
두 번째, 제가 하겠습니다.
오케이.
뿡. 오케이. 이게 처음 하는 게 좋아.
오케이.
처음은 이렇게 좀 매너로 놀면서 하거든.
그러네.
뭐해?
어?
뭐야, 얘.
뭐야, 이거?
거미가 이거 두 개 들고 있어, 이거.
이게 뭐지? 이거 그거, 나 이거 이름 아는데?
이름은 마라카라고 돼 있는데? 맞나?
마라카?
마라카스.
오, 여튼 마라카스를 하는 저거구만.
마라카스라 돼 있어.
영어는 마라카래.
하나하나를 이렇게 들어야죠. 두 개 두 개를 그렇게 들고 있으면 당연히.
아, 두 개 두 개 아니에요?
얘 뭐야! <laughs> 얘 두 개 두 개 뭐야
두 개 두 개 아니었어요?
아, 그러네.
얘? 사도류 에반데?
두 개 안 됩니다.
사도류?
아, 그러네. 스킬 그래서 안 되는 거구나, 이거.
네, 전 됐어요.
와, 얘 징그러. 거미들. 올라가 있어가지고.
이런 방법이? 애들 다 막 위로 올라가려고 하네, 습성이.
징그러, 그래서.
됐어요?
네.
네.
갑니다.
네.
네.
왜 이렇게, 야, 뭐, 다, 야, 탈출했는데, 다?
<laughs> 그러니까, 얘 무서운 애들이야.
야, 누구야? <laughs> 누가 썼어, 야.
<laughs>
야, 얘 수상, 야, 얘 겁나. <laughs> 너다,
오,
뭐야!
이 녀석아, 너.
씨, 어떻게 알았지, 이지?
아니, 너무요.
아, 나 이게 걸려?
너무 구석에 있잖아. 야, 애들 다 나가요.
뭐야, 저 형.
<laughs> 여기 애들 다 나가요.
빨리 찾아주세요, 애들 나가니까요.
얘다.
아!
뭐, 왜 이렇게 잘해?
뭐야, 어떻게 알았어?
이겼어.
벌써 2점? 이번엔 좀 쉽네.
이거다.
와, 어떻게 알았어?
뭐야, 어떻게.
와, 대박!
고개가 꺾여 있구만.
뭐,
안 돼.
자네들. 어?
왜 이렇게 잘해?
3점이야.
고개 비콘 다시 돌아왔다. 고개
맞아.
오케이, 3점.
비콘.
근데 쟤 원래 잘하긴 했어, 예전에.
아이, 너무 빨리 찾아.
저 잘했어.
나랭.
어?
오케이, 되게 형.
어, 애기
뭐야.
캐스터네츠.
좀비.
캐스터네츠다. 아닌가? 짐벌? 짐벌인가 저거?
좀비다.
지벌.
챔버린, 챔버린, 챔버린.
챔버린, 챔버린. 오케이, 30개 푸세요.
저도 준비됐어요.
누나는?
네.
네.
아, 뭐야, 누구야?
뭐야, 시작하자마자.
오자마자. 어? 잠깐, 고개가 이제 좀 이상한데?
어?
어? <laughs> 뭐야?
아, 이게 보이네. 이거 약간 다르네. 이거 바꾸면 안 돼. 이거 뭐야, 이거. 야, 이거 두 개가 돼.
뭐야?
순식간에.
두 짝, 한 짝짜리 들고 있었어야지.
뭐야?
아니, 살짝 다르네. 이거 스킬 쓸 때, 이거.
조심해라.
아, 놔. 아, 이거
잠깐.
한 짝짜리 들고 있었어야지.
이번에 쉽네, 이번에. 조심해, 다.
오이.
어, 왜 안 움직여?
어?
어?
뭐야? 아닌가?
아닌가? 뭐야?
아닌가 봐. 어?
고개가 자연스럽긴 하네. 어? 어? 어?
어?
어?
어?
어? 설마? 아니, 잠깐만.
<laughs> 가라.
아니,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가라.
들켰네.
여기 있을 것 같거든? 여기? 여기서 한번 했어가지고.
어?
거 아니야?
근데 근데 여기 다, 여기는 다 그거야.
뭔가 뒷서,
어? 얘는 좀비 왜 가만히 있냐? 야.
어? 유독 움직임이 하나도 없어?
어?
어?
누군가 쓰고 있었어.
오?
오호?
어딘지 모르겠어, 나 진짜.
와, 왜 이렇게 잘해?
뭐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그냥 찍을게.
어?
나 찾았다.
뭐 했어?
했어.
있어. 여기 있나? 에라 모르겠다. 아!
어디 있어?
실패.
너지, 너지!
어딨어?
역시! 난 찾았었어. 역시 너였구만.
어딨어, 어딨어?
여기 있어, 여기.
여기, 여기. <laughs> 와, 치고 있었어.
뭐야?
우와, 고수야.
무슨.
아, 어쩌지 여기서 좀 수상했는데. 여기 뭉쳐있는 애들 중.
야, 근데
예, 예.
태계 형 2점.
빅민이 형 방구.
뭐야?
돌려, 돌려, 화면
야,
잔상이 보이는데?
돌려, 돌려.
뭐지? 버그인가?
보이게 돌려, 돌려.
트럼프 들어야 돼. 트럼프 조심해. 아, 트럼펫. 트럼프를 뛰면 안 되지.
트럼프요? <laughs> 저기요, 트럼프요?
<laughs> 아, 큰일 나지. 안 되지.
잠깐만, 잠깐만. 뭐지? 이 형인가 이거? 잔상이 보여, 형.
그러니까 형, 저 잔상 남았다니까 아까?
잔상이 보인다고?
잔상 나왔어, 형. 다 들킨다.
응.
<laughs> 잔상 저거 뭐? <laughs> 야, 저거 그거 아니야?
너다!
저 플래시 아니냐? 플래시?
너다!
안 돼!
잔상 뭐야, 저 형.
잔상 들켰다.
아, 잔상 덩어리야, 나.
저 계속 위에서 잔상 거려.
형한테 잔상이 딱 가있어.
아, 뭐야.
너냐? 너도 잔상이 보여.
아니,
너. <laughs>
아유, 왜 잔상 보여 이거?
그건 제 잔상입니다만?
뭐야?
제 잔상입니다만? 오! 그리고,
이것도 잔상 또 보여. 이거 누구야 이거? 이거 태기 형이네. 태기 형 잔상이네. 뭐야? <laughs> 태기 형 잔상이.
어?
난 잔상 안 보이는데?
거짓말 치지 마.
왜 보이지?
버그인가 봐. 보이는 사람만 보이나 봐.
버그인가 봐. 어?
나 보여. 이거 봐. 잔상. 트럼펫이 날아다니고 있어.
맞아, 나도 여기 잔상.
또,
아!
뽕. 뽕.
여기 있는데?
또,
뽕.
어!
나 있다!
또, 또,
못 찾았다!
예.
예.
어디 있었어?
또.
태경이?
여기 써지롱.
어디, 어디, 어디?
뭐야, 저 왜 저래?
거기다 거기다
와, 저 잔상 보인다! 잔상 보인다! 이제. 잔상 뭐야, 이거?
이거 보여?
쩐다니까 저거.
<laughs>
잔상
잔상이 다
뭐야?
쩐다니까?
보여.
잔상 뭐야, 이거?
잔상입니다만. <laughs>
잔상 쩐다니까?
그건 제 잔상입니다만? 뭐야?
잔상입니다만?
여튼, 그러면 결과는 3대 2대 2대 2로 동점자가 3점 3명이니까 무승부!
세 명이 벌칙하는 걸로?
아니지, 무승부지.
예!
예!
킹성부.
킹승부.
아니, 1등, 저기 1등 했잖아요, 저는.
우승은 비콘이 축하.
와, 축하!
축하!
저기요, 우승자가 벌칙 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너무 축하한다! 어?
아, 아니다. 마이클 뽑으면 벌칙이고, 챔벌린 뽑으면 벌칙이 아닙니다.
알겠는데, 그건 제 잔상입니다.
네.
좀 지워주세요. <laughs>
아, 예, 예, 예. 잔상 때문에 안 보이나요?
예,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.
들켰다.
나 있다!
그 확률을 뚫래.
<laughs> 그걸 뚫래?
바로 벌칙, 저야.
아, 내가 벌칙이라니!
어쨌든.
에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찬이 벌칙과 쁘허 벌칙을 함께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 확률을.
그럼 이만 끝.
빵.